아이티 업계의 최대 공룡 아마존. 이천 년대 초반만 하더라도 핫한 스타트업 중 하나였던 아마존은 이제 구글과 애플을 제치고 세계 최강자로 자리 잡았습니다. 그리고 여기 아마존에서 무려 십이 년간 일하며 아마존의 성장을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아마존에서 배울 수 있는 모든 노하우를 통해 독립을 이룬 한국인이 있습니다. 그는 어떻게 아마존을 통해 일과 삶을 설계하게 됐을까요? 평균 근속이 일 년 남짓밖에 되지 않는 아마존 본사에서 무려 십이 년을 근속한 저자. 그는 프로그램 개발자로 주로 일했고 마케팅 부서와 경영 분석 부서를 거치며 아마존의 각 영역을 두루 경험했습니다. 이런 과정에서 세계 각국의 천재들과 경쟁을 펼치던 그는 회사는 인생의 목표가 아니라 과정이라고 생각을 전환하면서 좀 더 넓은 시각으로 직장 생활을 바라보게 됐습니다. 결국 아마존 정신에 맞는 독립을 이루게 되었는데요. 우리와 다를 바 없이 열정과 노력을 회사에 투자하던 저자가 그 과정에서 배운 아마존의 성장과 성공 원리를 담아낸 이 책은 아마존의 Day One 정신, 아마존 열네 가지 리더십 원칙, 스크럼 프로세스, 아마존 절약 정신의 상징인 도어 데스크 등 내부자만 아는 아마존의 속살을 제대로 엿볼 수 있게 하는데요. 이런 아마존의 모습을 통해 우리도 각자의 특별함 위에 변하지 않는 성장 원리를 적용해서 지금 나밖에 할 수 없는 일을 찾을 수 있게 돕고 있습니다. 끝없는 도전과 혁신의 아이콘 아마존. 아마존의 성장 원리를 통해 우리도 좀 더 넓은 시야로 직장 생활과 내 삶을 움직여보는 건 어떨까요? 세계 일 위 기업의 경영 철학과 업무 방식에서 터득한 인생 독립 노하우, 나는 아마존에서 미래를 다녔다입니다.